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단단쌤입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가 들어있는 회화 문장을 공부하는데요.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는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연결할 때 사용하게 됩니다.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의 역할을 하고, 관계부사는 접속사 플러스 부사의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접속사는 and나 but이나 for와 같은 두 문장을 서로 연결해주는 연결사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두 문장이 있습니다. This is the place he was born it. 이렇게 두 문장인데요. 우리말로 해석을 하면요. This is the place. 이곳이 그 장소입니다. He was born in it. 자, 여기서 it은 앞에 있는 the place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be born in 하면 어디 어디에 태어나다 뜻이죠. 그래서 he was born in it은 그는 그곳에 태어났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위에 있는 두 문장을 우리말로 한 문장으로 나타내면요. 이곳이 그가 태어난 그 장소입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 그걸 의역해서 이곳이 그가 태어난 곳입니다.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하면은 두 문장이 한 문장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이곳이 그가 태어난 곳이다를 영어로 할 때 한 6가지 정도로 영어로 할 수가 있는데, 6가지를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 바라며 구독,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좀 전에 두 문장 This is the place 하고 He was born in it 이렇게 두 문장이 있죠. 자, it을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해 놨는데요. 뒤에 있는 it은 앞문장에 있는 the place를 가리키는데요. 이와 같이 앞에 나온 명사를 가리키는 대명사가 반드시 뒤에 문장에 있을 때 우리가 관계대명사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it 대신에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을 이용해서 한 문장으로 연결하면요. This is the place which he was born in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which란 것은 바로 그 장소를 가리키죠. 그리고 위에 있는 it을 가리킵니다. 그 it이 앞쪽으로 온 겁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전치사 in은 원래 자리에 둡니다. 자, 그래서 this is the place which he was born in 이렇게 되는데요. 직역을 하면요. This is the place. 이곳이 그 장소입니다. 어떤 장소? 그가 태어난 장소. 이럴 때니까 이곳이 그가 태어난 곳입니다. 이렇게 의역됩니다. 그리고 관계 대명사는 주격, 소유격, 목적격이 있는데요. 여기에 which는 전치사 in의 목적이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됩니다. 자, 그럼 주격 관계 대명사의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참고 보세요. This is the place which is famous for the sunrise. Be famous for 하면 뭐뭐로 유명하다란 숙어죠. Sunrise는 일출입니다. 그럼 이 문장을 두 문장으로 나누면요, 이렇게 됩니다. This is the place. 그 다음 which가 바로 그 장소니까 it으로 바꾸면 되죠. It is famous for the sunrise. 이렇게 됩니다. 자, 이곳은 그 장소인데 그 장소는 일출로 유명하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연결한 것이 바로 This is the place which is famous for the sunrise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which는 뒤에 is가 오기 때문에 주어가 없죠. 여기서는 주격 관계의 대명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의역하면 이곳은 일출로 유명한 곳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인데요. This is the place which he was born in. 좀 전에 이렇게 고쳤지요. 자, 이 문장을 또 다르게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뒤에 있는 전치사를 which 앞쪽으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하면 This is the place in which he was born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여기서 전치사가 앞쪽으로 올 때 which 대신에 that은 쓰면 안 됩니다. 즉 This is the place in that he was born 이렇게 하면은 틀린 문장이 됩니다. 전치사를 앞으로 가져올 때는 반드시 which를 써야 됩니다. 그런데 전치사 in을 뒤에 둘 경우에는 앞에 which를 써도 되고 that을 써도 됩니다. This is the place which he was born in 이렇게 되고 This is the place that he was born in 이렇게 해도 문장이 됩니다. 그러나 This is the place in that he was born in 이렇게 하면 문장이 틀립니다. 반드시 in which를 써야 됩니다. This is the place in which he was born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좀 전에 This is the place in which he was born 이 문장을 우리가 만들어 봤죠. 자, 이 문장의 which는 the place, 그 장소를 가리키는데요. 앞에 in이 있을 경우에는 그 장소에 이렇게 부사가 되죠. 그래서 in which 대신에 관계부사, 장소이기 때문에 where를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선행사가 장소일 때는 관계부사 where를 쓰고요. 선행사가 the time과 같은 때를 나타내는 말일 때는 관계부사 when을 쓰고요. The reason과 같은 이유를 나타내는 말일 때는 관계부사 why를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치사 in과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관계부사로 바꾸어 쓸 수가 있죠. 그래서 in which 대신에 장소니까 where를 넣어가지고 바꾸면요. This is the place where he was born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것도 해석은 똑같이요. 직역하면 This is the place. 이곳은 그 장소입니다. 어떤 장소? 그가 태어난 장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곳이 그가 태어난 곳이다 이렇게 의역됩니다. 자, 좀 전에 This is the place where he was born 이렇게 우리가 고쳐봤지요. 자, 이번에는 관계부사 where, when, why 이런 거 대신에 관계부사 that을 이용할 수도 있는데요. 이때는 that은 관계대명사가 아니고 관계부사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관계부사 where, when, why 대신에 관계부사 that으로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관계부사 where 대신에 관계부사 that을 쓰면요. 그대로 고치면 됩니다. This is the place that he was born. This is the place that he was born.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의미는 똑같습니다. 좀 전에 This is the place that he was born 이렇게 고쳐봤지요. 자, 이번에는 the place that, 여기서 the place란 말은 그냥 막연한 장소를 이야기하죠. 뭐 특정한 은행이나 연못이나 뭐 시청이나 이런 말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고 그냥 막연한 어떤 장소 이렇게 했을 때는 the place that 대신에 간단하게 where로 고쳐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특정한 장소를 나타낼 경우에는요, 간단하게 where만 나타내서 안 되고 반드시 선행사와 관계부사를 함께 써줘야 됩니다. 자, 그럼 where로 고친 문장을 보면요. This is where he was born. This is where he was born. 이곳이 그가 태어난 곳이다. 아주 간단합니다. 의미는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곳은 그가 태어난 곳이다 라는 표현을 영어로 여섯 문장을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반드시 이해를 하시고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관계대명사나 관계부사 질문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배운 이곳이 그가 태어난 곳이다 영어로 여섯 문장을 제가 나타냈습니다. 참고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